연구자로 성공하고 기술 개발도 많이 하고 싶으면 대학교에 가세요. 어, 예상치 못한 대학교도 순위에 있네요. 안녕하세요. 특허를 만들고 지키고 키우다 특허 만지키의 송민정 변리사입니다. 이과분들은 이런 생각을 하실 수 있어요. 계급장 다 떼고 딱 이과만 놓고 봤을 때 우리나라에서 제일 좋은 대학교가 어디일까? 저는 특허 전문가이기 때문에 특허 관점에서 여러분의 궁금증을 해소해 드리겠습니다. 대학 알림이에서 대학교별 특허 등록 개수 순위 자료를 가지고 왔는데요. 대학 교수가 대학에서 연구한 내용을 바탕으로 특허를 내면 그 권리는 대학교로 돌아갑니다. 대학 교수도 대학의 직원으로 볼 수 있기 때문인데요. 이를 직무발명이라고 합니다. 자세한 내용은 이전 영상을 참고해 주세요. 특허수 일 위 대학과 십 위 대학의 특허 개수가 약 세 배 정도 차이가 납니다. 대학교 특허 수를 보면 실제 교수들이 얼마나 연구활동을 활발히 하고 있고 연구 성과를 실제로 얼마나 내고 있는지 유추해 볼 수 있겠죠. 하지만 여기에는 함정이 있을 수 있는데요. 이 부분은 우선 순위를 알려드린 후 말씀드릴게요. 순위 top 텐을 보면 대부분 인서울대학이거나 카이스트, 지스트 같은 이공계 특성화 대학교가 있고요. top 텐 중 특성화 대학이 아니면서 유일하게 지방에 위치한 대학은 바로 경북대입니다. 경북대는 십 위로 이백팔십육 개의 특허를 등록했죠. 유니스트가 구 위로 삼백이십일 개의 특허를 등록했고, 포항공대가 팔 위로 삼백이십칠 개의 특허를 등록했고, 경희대학교가 칠 위로 삼백오십일 개의 특허를 등록했습니다. 오 위와 육 위는 각각 한양대와 성균관대학교가 차지했는데요. 한양대는 사백오십오 개, 성균관대는 사백사십삼 개를 등록했습니다. 이제 남은 네 자리는 서울대, 연세대, 고려대, 카이스트인데요. 이 중 가장 많이 특허를 등록한 대학교는 어디일까요? 바로 서울대학교입니다. 팔백삼십이 개의 특허를 등록했고, 그 다음 칠백오십팔 개의 특허를 등록한 카이스트가 차지했습니다. 유명한 라이벌 관계인 연세대학교와 고려대학교의 순위는 어떨까요? 연세대학교가 육백삼십 개로 사 위, 고려대학교가 육백삼십구 개로 삼 위를 달성했습니다. 특허의 수는 아무래도 이공계가 강한 대학이 유리하다 보니 일반적으로 생각하는 대학 순위와는 조금 다를 수 있겠죠. 그런데 대학교는 특허를 활용해서 물건을 팔거나 사업을 하지는 않잖아요.
이 많은 특허를 어디에 사용할까요? 대학교는 특허를 사고 팔아 쏠쏠한 수익을 거두고 있습니다. 현재 과학기술정통부 이종호 장관님은 인텔로부터 백억 원대 로열티를 받기도 했는데요. 백억 원대 로열티는 아주 드문 케이스지만 이천이십 년에는 총 오천이백오십팔 건의 특허 양도, 기술 이전이 이루어졌고 약 천억 원 정도의 수입을 대학이 가져갔다고 합니다. 하지만 모든 특허가 이렇게 실제로 좋은 가치를 가지는 것은 아닙니다. 앞에서 특허 수에는 함정이 있다고 말씀드렸는데요. 이천십구 년 당시 서울대 전 산학협력단장은 한 인터뷰에서 대부분의 특허가 성과 채우기용이라고 밝힌 적이 있습니다. 교수들도 대학교의 직원이고 특허 개수로 성과를 평가하기 때문이죠. 그래서 실제 등록되는 특허보다 정말로 가치 있는 특허 수는 적은 것이 현실입니다. 대학교 특허에 대해서 말씀드린 김에 무료로 대학교 특허를 얻을 수 있는 방법을 알려드릴게요. 바로 특허 나눔 제도인데요. 당근마켓 무료 나눔처럼 사용하지 않는 대학교의 특허를 무상으로 또는 아주 저렴한 비용을 내고 양도받을 수 있습니다. 특허 나눔에는 대학뿐만 아니라 기업들도 참여하는데요. 이천이십삼 년도에는 포스코, 한양대학교 등 열네 개의 기업과 대학들이 특허 오백구십삼 건을 무료로 나눠주기도 했습니다. 하지만 공고를 계속해서 확인하고 있어야 한다는 단점이 있는데 저희 특허 만지키 채널을 구독해 두시면 특허 나눔 공고가 올라올 때마다 빠르게 안내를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오늘은 대학교 특허 순위에 대해서 알아보았는데요. 이과만 봤을 때 우리나라에서 좋은 대학교를 알기 위해 하나의 참고 자료로 활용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다음에도 정확하고 유익한 지식재산 영상으로 찾아뵙겠습니다. 지금까지 특허를 만들고 지키고 키우다 특허 만지키의 송민정 변리사였습니다.